예, 후보자님. <clears throat> 오전에 방발기금 질의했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질의를 못해서, 그리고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에 위원장이 되시면 가장 중요한 숙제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정확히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PPT 다시 좀 띄워주세요. 저는 그 방발기금이 아리랑 국제방송하고 국악방송에 한 6년간 1,600억 정도 준 줄 알았어요, 사실은. 근데 이번에 다시 조사를 했더니 96년부터 아리랑 국제방송에 7,490억 원을 방발기금에서 퍼줬어요. 국악방송에 2000년부터 914억 원. 그리고 지역방송은 겨우 520억. 그래서 지역방송 편파 얘기는 아까 해서 말씀드렸고 지원을 하라 그랬고. 그런데 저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아까 얘기했지만 아리랑 국제방송하고 국악방송은 문화체육부 산하 기관이거든요. 방미통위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산기관은 방미통위고 감독기관은 문체부인 아리랑 국제방송, 국악방송에 이렇게 많은 방발기금을 줬다? 그리고 지역방송은 어려워도 매출액의 3% 정도 꼬박꼬박 방발기금을 내요. 근데 아리랑 국제방송하고 국악방송 방발기금을 전혀 안 내요. 근데 이렇게 많은 돈을 퍼줬다는 게 전 이해가 안 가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제가 보면 지금 방발기금이 심각한 위기예요. 방발기금 차입금이 1조 8천, 빚이 1조 8천억이에요. 방발기금에. 그리고 지금 방발기금이 8,800억이 있으니까 1억이 빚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1억 빚이 여기 1조 원의 빚이 여기 1조 원을 퍼줬기 때문에 발생한 거예요. 그렇죠? 저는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지. 방발기금 1조 원 펑크를 내고 1조 원을 여기 엉뚱한 데다 퍼줬어요. 그 후보자께서는 이게 방미통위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세요? 기재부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세요? 문체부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뭐 어느 기관의 책임이라고 하기보다는 국가가 방발기금을 운용함에 있어서 좀 더 체계적인 접근을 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뭐 의원님께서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 부분 이제 아리랑 국제방송과 국악방송 부분이 이게 이미 해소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겨우 몇 년 동안 국회에서 계속 얘기해서 기재부가 등 떠밀리듯이 해서 해결을 한 거예요. 해소를 한 거고. 그리고 지금 방미통위 예산 2,631억 중에 방발기금이 1,901억 원이에요. 방발기금 비중이 72%예요. 방발기금이 없으면 방미통위도 운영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산을 이렇게 펑크 내놓고 앞으로 어떻게 이걸 감당을 할 겁니까 도대체?
그렇습니다. 예, 제가 뭐 취임을 하게 된다면 저희 조직의 존폐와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니, 전 진짜 존폐와 관련이 돼 있어. 근데 아니 자기 조직의 존폐를 돈을 다 퍼줘서 자기 조직을 망하게 만들어요.
예,
전 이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예, 의원님의 문제의식을 저희들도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제가 취임을 하게 된다면
그리고 제가 더 답답한 거는 제가 여기 작년 국정감사도 그렇고 이 방발기금 아리랑 국제방송하고 국악방송에 주지 말라고 기재부하고 협의를 잘하라고 작년 국감도 그렇고 올 국감도 그렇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예산 편성할 때 그냥 또 줬어요. 그랬다가 국회가 예결위에서 막은 거거든요. 그럼 저는 방미통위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아니 이렇게 방발기금의 위기고 이게 방미통위의 운영하고도 직결이 되는데 어떻게 그 돈을 그냥 갖다 또 방발기금을 갖다 주는지, 기재부의 강압에 의해서 한 건지 아니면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제가 취임을 하게 되면 문제의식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원들한테 여기 전체 한 10번은 지적을 했어요. 이거 기재부하고 협의 잘해서 내년 예산 편성 때는 일반 회계로 돌리라고. 근데 또 방발기금으로 편성해갖고 국회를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우리 상임위원회에서 일반 회계로 돌리라고 의결을 하고 예결위 가서 일반 회계로 겨우 돌린 거예요. 근데 그 157억은 지역 중소방송한테 지원을 안 하고 그냥 또 놔둔 거예요. 그동안 1조 넘게 이렇게 지원을 하고 지역방송 좀 지원하라니까. 그리고 지역방송 지원을 20% 늘렸다고요? 아니 그 많은 지역방송에 1년에 뭐 4, 50억 지원하고 기본 철학이 안 된 거 아닙니까? 지역방송에 대한, 지역에 대한 생각도 그렇고. 저는 아무튼 방발기금은 너무나 심각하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정말 근본적인 대책을 되게 힘드실 것 같긴 한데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역 균형 발전과 또 지역 방송의 발전은 방송법상의 책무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소관 부처인 저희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발기금의 근본적인 위기에 대해서.
예, 재정당국과 관련해서 협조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